안녕하세요. 하자티비의 하주원이에요. 네, 이거 먹어볼 건데, 근데 안에 조금 부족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이거는 엄마 먹던 거예요. 엄마 먹던 거와 잼이에요. 잼을 초코와 같이 먹으면
거상군 저수지 사장님의 의문의 차량. 사람들 모두 놀라 뛰쳐나온 상황. 형사는 재빠르게 현장으로 향합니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신원을 확인합니다. 놀라운 소식. 도대체 거상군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이야기는 거상군의 자랑 거상군 실험선수단에서 시작한다. 한때 신동이었지만 지금은 후배 덩어리가 된 실험 천재. 숨어보지만 다급한 백도를 부르는데 한때 팀 에이스였다가 지금은 핫스타 후배 뒤치다꺼리 되는 백도.
먹을 것이 없어서 제가 음료수도 먹을게요. 사이다와. 사이다와 사이다와 오늘 섞어 먹을 볼게요.
그렇게 시작된 승부.
섞어볼게요. 자, 자 이제 준비물이 얼음이야. 사이다와 냉장고에 가져올게요.
그저 자신도 있다 보여주고 싶었던 백두. 그때
근데 저 선수요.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낯이 익은 기분이죠?
아, 유명했잖아요, 어릴 때.
맞죠? 그 예전에 막 씨름 신동이라고 티비에도 나오고.
그건 뭐예요? 다 옛날 얘기지.
이 책은 신동 백두.
기자님, 기사 좀 잘 부탁합니다. 응?
예, 예.
기자님?
요새 김동성 선수 인터뷰 많이 하죠?
뉴스 인터뷰고 뭐 예능이고 나와달라고 그냥 전화가 바리바리 오는데, 자, 이거 봐. 이게 다 이게 제 후배 문자인데.
그때 포착을 위기에 처한 통. 한편 백두의 절친이자 동네 경찰관 석기는
레모네이드와 요거 다 섞어서 못 먹었는데 다 섞어서 먹어볼게요. 먼저 이거부터 해볼게요. 아니야, 먼저 먼저 레모네이드를 먼저 넣어주고
동자
킨맛으로
그리고 동자 동자
좀
총무의 역할을 다 동자가 의문을
마법의 칼로 넣어본다. 쪄봤, 쪄봤다. 뭐가 비워지나 반대쪽.
기꺼이 동네 동자를 다 써먹어버린 백두. 동네에 살이 사라진 운명의 남자.
자, 이거 하고
사라진 생명. 그날 밤 동창회에서 욕부터 먹는 동자.
그리고 이거를 빡 올려주고 이거와 다 털어가지고
한 번에 지었다는 천별. 먹기만 한 백두. 금강장사
사이다 이제 넣어줄게요.
등장.
어우,
대놓고 백두를 비아냥거리는 신수. 불쾌한 느낌.
하나 넣어주고 마지막 사이다를 넣어줄게요. 여기 하나, 음,
면접 앞에서 쌍욕 수준의 무시를 해버리는데 백두는 아무렇지 않은 척 빵 시작합니다.
이렇게 찌찌 조금 넣어주고, 자,
칭찬하고 그때 백두의 소심한 반격.
요 램타 먹어볼게요.
아침 차에 레모네이드 차가우게 먹고 얼음을 한 숟갈 치고, 그리고 사이다를 베리 나와도 더 먹고 싶어요. 음. 아, 이 맛이 그냥 이렇게 되구나. 더 먹을래. 음, 맛있다. 진짜 맛점에 구 점. 오늘 내일 만나요. 안녕.